자, 한번 보죠. 어디까지는 제 개인적인 평가 플러스 이 사람 진짜 웃긴데 싶었던 거 한번 골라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곽준식,
춘식이는 개인적으로 상현이 맞다고 봅니다. 이번 연도 활약이 너무 잘해줬어. 나한테 개인적으로 난 활약을 너무 잘해줬다고 생각해요. 춘타버스가 시작이 될 것 같으면서는 안 됐다고 하는데 저는 시작이 됐다고 보거든요. 노래도 잘 냈고 음악적으로도 괜찮게 나왔고 또 배그 때 크랙 플레이 그냥 게임만 하면은 다 잘 됐었었고, 그리고 내가 제일 최고로 감사한 게 버축대 2 때 춘식이 욕받이 해준 게 <laughs> 진짜 이건 박수를 받아야 된다. 사실상 진짜 감독이시죠. 춘식이가 채찍해가지고 이제 서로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내가 이제 쓴 말 많이 하겠다. 춘식이도 쓴 말 많이 하겠다. 자기가 직접 했는데 밝히지 않았어. 왜냐면은 개인적으로 육광천까지 올려드리고 싶은데 아직 모르는 게 일단 상현에 두는 겁니다.
건미,
전 상현이라고 보고는 싶어요. 고노를 하거나 합방 같은 거 하면은 아 약간 좀 잘 안 풀리면 제가 텐션이 죽거든요. 근데 그럴 때 서포터형으로 텐션을 되게 잘 살려줘, 건미님이. 일단 리액션이 너무 좋고 웃는 것만으로 그냥 사람이 웃겨가지고 그냥 재밌어요.
김치만 두 번 연속
만두는 왁구탕 방송에 보여준 건 없는 느낌이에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봤을 때 특정 코어 팬들이 되게 커요.
산다벌레,
그러니까 젠크리트라고 하는 거는 약간 놀리는 밈이잖아요. 근데 단크리트는 진짜 실존임. 단크리트는 실제로 실존하시기도 하고 최근에 얼굴도 바꾸면서 잘생기셨거든 또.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좀 demerit가 있잖아요. 중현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단크리트가 좀 있다 보니까 중현 일단 보낼게요.
도파민 박사,
일단 합방에서 되게 웃겨요. 합방에서. 근데 뭔가 이번 연도 고놀은 말을 좀 덜 하셨던 느낌스? 촬영이나 그런 거는 많이 하셨던 것 같긴 한데 많이 자고 계셔. 매일 피곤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또 실력이 또 있으시니까 일단 육광천에 올려놓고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비밀소녀,
활약으로만 따지면 육광천이 맞아요. 근데 기획적으로 참여를 하셔가지고 정작 왁구님한테 크게 눈에 들지는 못했던 것 같아. 왁체대로 많이 불태우셔가지고.
구간 단속 너무 이뻤는데.
그치, 구간 단속도 있긴 한데 금방 넘어가요 생각보다. 1분짜리 금방 넘어가잖아. 크게 어필은 안 됐을 것 같아. 유튜버 분들한테는 어필을 됐겠다마는. 저는 그래서 상현까지 넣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비소님 팬이 또 있으시니까.
비즈니스 킹,
도파인 박사님이랑 비슷비슷해요 활약하셨던 게. 근데 우리가 비킴님을 눈여겨봤던 게 뭐냐, 채팅이에요. 채팅. 고멤이 직접 나서서 이렇게 악플 쓰니까 나도 써도 돼 라는 걸 이제 실천하신 <laughs> 이제 장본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들한테 뭔가 인지도로만 따지면은 육광천 쪽이지 않나 라는 생각 좀 있네요.
왁바고,
왁파고님은 제 개인적으로 너무 호감이에요. 왁파고님은 놀리는 맛이 있어. 근데 왁고님 방송에서는 맵 만들고 시네머신하고 <laughs> 그러느라 약간 좀 덜 비볐던 것 같기도 해. 근데 난 파고 난 너무 재밌거든. 파고 일단 상현 넣겠습니다.
켈리 칼리 데이비슨,
말이 필요 없죠. 뭐 캐칼님은 사실 뭐
요즘 너무 바빠 캐칼.
난 근데 그게 캐칼님 매력이라고 봐. 많이 안 보여서 더 웃긴 것도 같기도 해요. 저랑은 완전 스타일이 좀 반대죠. 크게 막 연연하지 않으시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력 자체가 원체 뛰어나시다 보니까 그냥 웃기시죠. 일단 육광천의 후보들, 상황 후보들까지 다 올려놓겠습니다.
풍신,
아 진짜 풍신이 너무 웃긴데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드릴지 모르겠네. 일단 상현에 넣을게요. 풍신님 상현.
일단 넣고 이따가 빼든지 할게. 근데 객관적으로 따졌을 땐 왁굳님 합방에서 뭔가 뽑히지도 못했고 이번에 북미 사는 사람들의 demerit이긴 한데 새벽에 비비셔야 되다 보니까 힘들어. 이번에 합방 또 성공하셨으면은
이게 말이 돼!
풍상현 넣을게요. <laughs> 풍상현 넣을게.
해루석 히키키
이번 연도 활약상 봤을 때 사황 봅니다.
이거지, 이거지.
혜지 이번에 너무 안 나왔어. 혜지 이번에 너무 안 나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혜지님이 일단 팬 많아. 예, 사실상 팬 관리를 잘한다고도 볼 수 있는데 그거 말고도 이제
망가지는 여자 포지션 쉽지 않죠.
맞아. 잘 받아줘. 잘 당해주는 떡더비 접수를 잘 받아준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최근에 비킴님이랑 했었던 그 떡더비 같은 UFC도 되게 웃겼고 맞았을 때 되게 웃겨. 혜지는. 어찌 보면 탱커? 어찌 보면 딜탱? 가끔씩 나오는 그 찐탱 모먼트가 난 너무 웃겨.
부정형인간
일단 활약으로 봤을 땐 육광천. 근데 리드 하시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리드하면 재미없어져. <laughs> 곁다리 넘어서 그 주인공 보조 주인공 느낌이었을 때 진짜 좋은데 주인공 돼서 뭔가를 리드하려고 해서 뭔가 판을 크게 짜려고 하면은 재미가 조금 떨어져. 근데 정현님은 주인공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뭔가 나한테 정현은 뭔가 좀 당한다거나 오히려 약간 찐땀이 있는 행동을 좀 보여주면 웃기지 않을까.
소피아
일단 육광천 넣겠습니다. 기획이면 기획, 아니면 멘트면 멘트, 합방이면 합방, 노래면 노래. 고노래에서도 되게 잘 짜시는 것 같아. 약간 이런 그러니까 아이디어만 딱 내놓는 거에 이어서 뭐 사람들을 인력 구하고 하는 것들도 되게 잘 하시고, 소피아님은 또 컷편집도 직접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피아님이 기획으로 나오는 편집은 되게 웃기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덕수 하나바이
초반에 진짜 쫙 바짝 하셨거든. 그쵸? 사이클, 스타, 배구대회. 그리고 왁구님 뭐 후열 비비신 건지 그럴 때 비빌 때마다 그냥 빵빵 터지고 왁구님도. 분명히 활약으로만 따지면은 상현에도 안 밀리거든? 근데 연말에 바짝 못했어. <laughs> 생각보다 기억에 좀 덜 남게 돼버림. 근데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 대웃겼거든 스타 때. 일단은 그러면은 상현에 넣어둘게요.
티파니
다 좋은데 너무 안 보인다. 그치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미아가 너무 잘 됐어. 복귀를 너무 잘 됐어. 그거 아직 뽕치살 안 빠지신 분들이 있거든. 중에서 하 같아. 일단 중으로 갈게요.
파이터
아 진짜 너무 웃겨 바이터님. 근데 왁구님 합방에서는 뭔가 잘 그게 안 받친 것 같아. 그게 그래도 아쉬워. 바이터는 limit 해제하면 진짜 미친 웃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프레드댄스를 이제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근데 외수분들은 투표를 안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따졌을 때 바이터는 진짜 웃긴데 왁구님 합방에서 활약상을 봤을 때는 그래도 중연급이 아닌가 싶은 게 좀 있네요.
융타르
연말에 좀 많이 웃겼었던 것 같아. 연말에 웃기고 많이 들어갔어. 융터르는 상현에서 육광천까지 봅니다.
노스페라투 호드
어떻게 된 게 판이랑 바이터보다 더 안 보여. 그렇다고 안 웃긴 건 아니야. 올 때마다 웃겨. 올 때마다 웃기긴 한데 켈칼님의 초하이오한 느낌이 좀 있네요. 아무래도 좀 망령부터 스타트를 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목소리가 또 잘 안 들리다 보니까 왁구님한테 좀 집중해서 들어야 되는 게 좀 있죠.
자, 이제 여교멤과 교멤들 시작합니다.
Okay, let's go. 니니
뭔가 컨셉이 깨지는 것 같으면서도 많이 성숙해지시긴 하셨죠. 난 이런 모습 저는 크게 싫어하진 않습니다. 이 정도 짬차면은 풀어줘도 난 괜찮다고 봐. 일단 그래서 난 중현 일단 넣겠습니다.
불고
저는 불곰 웃겨요. <laughs> 아, 나 진짜 난 불곰이 나 왜 웃기지? 난 왜 이렇게?
시리안
노래 잘하는데 아쉬운 게 타이밍이 좀 안 좋았어. 후반에 풀트 고점 터져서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거예요?
아마추
돌려까는 게 좀 없어진 느낌? 얘가 이제 좀 잔정이 생겨서 고멤들 까는 일이 이제 좀 별로 없어진 느낌이에요. 요즘은 이제 내부 정치 <laughs> 젠투 까기 시작했죠. 개인적으로 합방 들어갔을 때 든든하고 웃긴 거로 치면은 또 웃겨요.
시니
작년 진이랑 올해 진이랑 달라요. 작년 진이의 그 처맞는 맛이 올해 진이는 그게 웃겨졌어. 난 근데 진이가 젠투랑 끝까지 가길 바랬는데 그렇진 않더라고. <laughs> 이번 연도 사람들에게 보여준 거는 임팩트로만 따지면 사황급이기는 해요.
서리반
근데 내가 이러고 싫진 않아가지고 일단 육광천에 두겠습니다.
젠투 수세미
세미는 하연으로 갈게요.
길버트
매년 한 칸만 올려줘요. 휴!
니미 장상세요
전 중현 봅니다. 세용이 중현까지 보는데 솔직히 제 개인적인 재미 따지면 상현이긴 해요. 나도 원래 세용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거든. 왜냐면 그때 세용이가 나 보내가지고 <laughs> 나 그때 감옥에서 보냈어가지고 그렇게 초고점이 없는 느낌?
빅토리
합방에 있으면 든든하긴 한데 안정적이다 보니까 그만큼 그게 있는 것 같아요. 토리가 태행을 뽑아낼 수 있는 거면 이제 나중에 육광천까지도 볼 수 있어. 토리는 여기까지 가. 제 개인적인 선호도는 빅토리님보다는 좀 높은 편이긴 해요. 이번에 참여도 많이 하셨고 합방하는 것도 잘 됐고 귀여움은 순수 재미라고 보기 때문에 상현 보겠습니다.
아이스케키
저는 깨끼로 진짜 웃기다고 보거든요. 저는 깨끼 하연 넣을래요.
케니주
재밌긴 한데 인지도가 없어. 약간 덕수과야.
버토스 3세
버터스는 자기 RP 지킬 때가 좀 재미없고 <laughs> 그냥 고멤 행동하는 게 웃겨요. 뭔가 깨질 때 천박한 거 얘기할 때 말 잘해 또. 그리고 애가 또 말 못하는 거 아니야. 말 잘해요.
샬로완
참 되게 재밌다고 느끼긴 했는데 이번에 살짝 아쉬웠던 게 조용하시더라고. <laughs> 잘 받아드시는 건 맞는데 뭔가 상황 자기가 좀 더 만들면 더 웃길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좀 잘 우리긴 하죠.
데카민기산
와, 난 진짜 기산이 형 너무 웃겨. 기산이 형 가야 돼.
옥상에서 얘기한 거 보면서 놀랬음.
유치원분들 시작합니다.
요세의
잘 치는 젠투라고 생각해요.
연팽기
약간 외국 살다 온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긴 해.
남미버드
서사가 잘 쌓이지 않았는데 좀 만들어내는 느낌이 좀 강해요.
루티 나리
뱀파이어즈라든가 그런 데서 보여준 게 많았죠.
나이커
남자 유치원 중에서 유일하게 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 하연.
하루상 양부
바론상도 하연이 있거든. 진짜 미안한데 오늘 너무 못했어. <laughs> 진짜로. 강무는 진짜 컨셉 다 <laughs> 끝났어. 이제 외부 기획인 것 같기도 해. 이건 지금 약간 강무 기획이 아니야. 연기 진짜 부적연급이야 <laughs> 진짜. 그리고 대본이 너무 감다뒤예요 이거는. 이거 대본 탓도 해도 돼. 사실 그냥 사람들 좀 뽑아가지고 어머 씨발 저기 강무 선배님 아니야? 씨발 강무 선배님! 와 팬이에요! 아싸리 그냥 개그톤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그냥 강무의 하루를 하든가. 강무의 하루 학창생활 이런 거 있잖아. 강무의 우울 이런 거 말고 스짐의 하루이냐고. 이거 되게 열심히 하거든.
드라구노프
망령 끝자락 넣을게요.
킴파
민밥은 이번에 그래도 1강은 달 것 같긴 해요.
건타월 야구자
여미새 빼고 마이웨이 갔었어야 돼서. 네, 조용하니까 웃겨요. 가끔씩 말 한마디 건네주면 딱 그게 또 웃기고.
조급해라는 게 확실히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조급하다. 그냥 여유롭게 가면 되는데 자기가 뭔가를 해야 된다는 그거에 휩싸여서 뭔가를 주도하려고 하면 안 되는데 주도하려고 가다 보니까 지금 어그러지는 거거든. 주인공병을 빼면서 맞을 각을 내줘야 되는데 그래서 약간 조금 아쉽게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 몰라요.
제갈총 클로버
고봉이 잘 치긴 하는데 비호감작을 너무 했어. <laughs> 악누라 중현.
루트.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나왔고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